그치. 뚜껑 잘 보는.
어, 아, 이거 좀 해줘 막 이런 식으로 거기서 우월감과 막 그런 걸 되게 느끼셨어.
왜 우울감 느껴? 그게 뚜껑 못 따는데.
그 옛날에 주방에서 또 뭐, 뭐, 못 따가지고.
<laughs>
그,
엄마가 있었어야 돼. 이렇게 논리적으로 다 받아칠 사람이 있어야 된다.
아니 그게 음.
그러니까 못하는 건 열등인데 거기서 우월감이 올라오잖아. 아,
왜 우울감 올라? 진짜 그 죽여버리고 싶은데 나는 그러면. 난 그거 못할 때 제일 열등감 올라오는데 열받아갖고.
음.
난 남자들한테 제일 힘으로 열등감을 많이 느껴.
어.
어, 맞아, 맞아.
근데 나는 내 이상형이 무술하는 여자였다. 근데 막 이렇게 투실투실한 여자는 아닌데 근육이 있고 안젤리나 졸리지.
저기, 어,
음, 음,
막
툼레이더 같은 데 나오는,
음.
이렇게 이렇게
음.
어.
돌려차기 하고
예.
어.
<gasps> 완전 나는 그 로망이었어. 근데 그게 내가 안 되더라고. 내가 <laughs> 태권도장을 나왔는데 어떻게 아 갔었지.
아, 갔었어요, 엄마? 아.
<laughs> 허미 나오고 웬만하시면 요가나
<laughs> 발레, 발레, 발레.
와.
나 안 받아서 아우 나 돈 드린다니까요.
와.
내가 그래. 그게 문제가 아니라 발차기 이렇게 올리, 올리고 뭐 이런 거 하는데 <laughs> 어 나 진짜 너무 쪽팔려서 아씨 신경질 나. 그러면서 아 그때 아니라고.
아, 네. 잘 적었습니다.
아 짜증나. 그거 만드는 줄 알아?
와.
복근 만든다고 헬스장 가서.
헬스장 간 거.
아 그러니까 뭐랬냐면 최악이라고. 나, 나 같은 여자는 복근이 아, 생길래도 안 생기는.
체질이 그랬다 그랬어.
음.
어, 체질이 그래서 절대 근육 안 생길 거라고. 한 이 년 동안 하루에 네 시간씩 운동했어.
아,
음.
그랬더니 근육은 하나도 안 생기고 잔잔하게 그냥 이렇게 몸이 딴,
음, 잔근육 이렇게.
아,
단단해 약간 단단해지고 더 이렇게
음.
예쁜 몸 그게.
탱탱해지고 날씬해지는 그런 건 있더라고.
응.
세 보이려고 이제 그 근육을 좀 만들려고 갔다가 근육을 못 만들고.
음. 아,
오히려 니네 팔 돌리면서 근육이 생겨. 어,
할배가
팔백은
어. 지금 내가 세 보이는 건 그런 세 보이는 여자는 아니지. 이렇게 막 이렇게
엄마의 그런 정신력이 막 이렇게 느낌, 파동이
마음, 마음을 쓰는. 음,
세 보이는 거지.
강한 여잔 거지.
강한 여자로 보이는 거지.
예.
그러진 않지, 그치? 근데 원래 내 이상형은 툼레이더의 그런
음, 음.
어.
안젤리나 졸리 발차기.
안젤리나 졸리.
아우 나 그거 진짜 너무 하고 싶었어.
그래서 투명해졌어.
발로 빡 내가 그 관장한테 얘기했거든.
아,
나도 그렇게 호신술로 <laughs> 그랬더니 발 들어오세요. 아, 나 진짜.
아, 대박이다.
여기 잡으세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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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하는데 진짜 그때는 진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.
<laughs>
진짜 다 웃고 애들이. 그래서 내가 정말 그때 절망했었어.
아,
어쨌든 뭐 센 여자가 되긴 했는데 <laughs> 분야가 달라. 분야가 다르다.
이뤘어, 그래도 엄마 결국은.
야, 센 여자 맞냐?
완전 세죠, 엄마.
완전 세죠, 엄마. 연약한 척.
그 왜 나는 내가 세, 세다는 느낌이 없냐? 뭔이라고 합니까? 뭘 언제 약속을 지켰다고? 탈탈 털어봐야 돼. 고쳐야 돼. 뭐야 도대체?